드리려고 해요. 그 중에 한 가지는 이제 쉬는 뇌가 위험하다. 쉬는 뇌가 위험하다. 또 하나는 도파민이 고프다. 무슨 얘기인지 전혀 감이 안 오시죠? 그래서 제 말씀을 앞으로 잘 들어보시면 제가 다 이해가 가능하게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자, 그래서 첫 번째, 쉬는 뇌가 위험하다. 자, 이거는 비교적 최근에 알려진 내용입니다. 자, 저희는 쉬고 있을 때 뇌가 작동을 멈춘다라고 생각을 해요. 근데 실제는 그렇지 않은 거예요. 이 뇌에는 여기 파란색으로 칠해져 있는 이 부분은 우리가 일을 할 때 열심히 작동을 하는 뇌입니다. 이때는 이쪽 옆에 주황색 부분은 일을 멈춰요. 일을 안 하고 있어요. 그러고 있다가 일하는 뇌가 작업을 멈추고 쉬면요, 이쪽 주황색 부분이 활동이 확 올라갑니다. 그러면서 일을 하는 뇌는 쉬고, 그래서 사실은 뇌는 두 부분으로 나눠져 있는데요. 이게 시소를 타듯이 일을 하고 있었던 거예요. 일을 할 때는 일을 하는 뇌가 확 일을 하면서 쉬는 뇌 활동이 멈추고, 쉴 때는 반대로 일하는 뇌가 줄어들면서 쉬는 뇌 활동이 올라가고. 근데 저희는 쉴 때는 뇌가 아무것도 안 하는 줄 알았죠. 그죠? 그래서 아이들이 놀고 있으면은 저 시간에 영어 단어라도 하나 더 외웠으면 하는 마음이 드는 이유가 아무것도 안 하는 것 같으니까 그런 거예요. 근데 실제로는 그렇지가 않은 겁니다. 뇌가 일을 하고 있어요. 근데 그게 잘 드러나지 않았던 것 뿐이죠. 각각 어떤 역할을 하고 있나? 일하는 뇌는 그야말로 일하는 뇌가 좋으면요, 기억력이 좋아요. 수학도 잘 풀고요. 공부하는 머리예요, 일하는 뇌는. 그래서 일하는 뇌는 좋으면 좋을수록 기억력도 좋고 뭔가 공부도 잘하고 성적도 잘 받고 시험도 잘 보고 저런 뇌입니다. 근데 왜 우리 아이들 중에는 자기가 공부를 잘하는데도 아, 나는 공부를 못해, 어떻게 어떻게 이런 아이가 있고, 공부를 못하는데도 아, 난 공부 잘하는 애야 이런 아이가 있잖아요. 그게 왜 그럴까요? 궁금하지 않으셨어요? 그죠? 예. 그게 나는 어떤 사람인가에 대한 거는 다 쉬는 뇌에서 담당하고 있거든요. 영역이 달랐던 거예요, 영역이. 자, 그래서 쉬는 뇌 굉장히 뇌 안에 넓은 영역에 걸쳐서 분포하고 있어요. 이 쉬는 뇌에서 무슨 일을 하느냐? 바로 이거거든요. 나는 어떤 사람인가? 나는 지금까지 어떤 인생을 살았고 나의 앞으로 미래는 어떻게 될 것인가? 어두운가 밝은가 이런 거. 또 굉장히 중요한 건 다른 사람은 어떻게 살고 있나? 다른 사람의 어떤 삶에 대한 관심. 저게 전부 다 쉴 때 사실은 우리도 몰랐던 사이에 뇌가 열심히 활동을 해서 저런 거에 대해서 일을 했던 겁니다. 근데 그거에 대해서 잘 몰랐던 거죠. 자, 그래서 이제 어떻게 일을 하는지 제가 이거 가지고 이제 예를 들어서 말씀을 드릴게요.
자, 아이들이 학교 갔다가 집에 와요. 학교에서 열심히, 요 위에가, 요 파란색이 일하는 뇌입니다. 요 밑에가 쉬는 뇌고요. 예. 자, 열심히 일을 하다가 집을 와요. 집에서 쉬잖아요. 그럼 엄마가 얘야 밥 먹어라 그래요. 그러면은 이거 이제 감각이거든요. 감각. 귀로 이제 감각을 듣고 얘가 너 밥 먹어야 된다. 일을 해라. 그래서 이제 위로 올라가가지고 밥을 막 먹기 시작을 해요. 그죠? 밥 다 먹으면 집에 이제 방에 들어가서 쉬고, 또 엄마가 심부름 좀 해줘 그러면은 그 얘기 듣고 다시 가서 일하고 그다음에 쉬고. 자, 근데 우리 아동 청소년들, 우리 청소년들 요즘 너무 바쁘잖아요. 그래서 이런 사이클이 아니죠. 그죠? 요즘 아이들은 학교 끝나서 잠깐 쉬려고 그러면은 영어 학원 가야 되죠. 그죠? 또 잠깐 쉬면은 또 수학 학원 가야 되고, 그죠? 그래서 밤에 잠자기 전까지 이 쉬는 뇌는 거의 일을 못하고 일하는 뇌가 혹사를 당하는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다가 핸드폰까지 하나 쥐어줬다. 핸드폰 하나 갖고 있다. 그러면은 일하는 뇌가 집에 오는 기간 동안에도 핸드폰 잡고 있잖아요. 그래서 이쪽에 가질 않아요. 그죠? 요 안에서 계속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왔다 갔다. 그래서 쉬는 뇌는 거의 활동을 할 시간이 없어집니다. 그래서 위험하게 되는 거거든요. 인터넷하고 스마트폰 중독이 위험한 게 저렇게 굉장히 몰입을 하게 만들어요. 자, 그러면은 어떤 일이 발생을 하느냐. 쉬는 뇌가 점점 약해지기 시작을 합니다. 그러면은 아까 쉬는 뇌 어떤 기능을 한다 그랬어요? 나는 누구인가? 그러니까 나는 누구인지 몰라요. 자존감이 없어집니다. 사회성이 약해지고요. 남이 어떤 생각을 하는지도 모르게 돼요. 그걸 쉬는 뇌가 해야 되는데 쉬는 뇌가 일을 못하니까. 그죠? 예. 그래서 아이들이 점점 이렇게 자존감은 떨어지면서 남은 이해하지 못하는, 내가 누구인지 모르는 사람으로 점점 변해갑니다. 자, 이 일하는 뇌와 쉬는 뇌, 그러면은 이게 언제 만들어지느냐를 보면은 저희가 ADHD 뭐 이런 건 쉽게 이해할 수 있어요. 자, 일하는 뇌, 태어나자마자 아이들이 옹알이도 하고 태어나자마자부터 일하는 뇌는 쫙 발달하기 시작을 합니다. 근데 쉬는 뇌는 나중에 발달을 해요. 그래서 이게 지금 그 그래프인데요. 그래서 어른의 뇌하고 아이의 뇌하고 비교를 해보면요, 어린아이의 뇌는 쉬는 뇌가 별로 발달이 안 돼 있어요. 그래서 아이들은 워낙 어렸을 때 산만합니다. 그게 정상적인 거예요. 동물의 왕국을 봐도 새끼들은 항상 뛰어놀죠. 엄마는 낮잠 자고 있는데, 그죠? 네. 그거랑 똑같은 거예요. 저희 인간도 마찬가지입니다. 어린 나이 때는 쉬는 뇌가 발달하지 않아서 항상 일하는 뇌가 많은 부분을 차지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산만해 보이는 거거든요. 근데 어른이 되기 전에 청소년기 거치면서 저 쉬는 뇌가 발달을 해야 되는 거예요. 발달을 해야 돼요. 근데 발달할 시간을 못 갖죠. 그죠? 바쁘니까. 그러니까 이제 발달 지연이 오게 됩니다.
그거에 대한 이제 발달 지연이 오면 어떻게 되느냐? 산만해집니다. 굉장히. 저 나이 또래 수준으로 쉬는 뇌가 발달하지 않으면은 산만해지고 집중력이 떨어져요. 그러니까 ADHD가 되는 거죠. 왜 요즘 점점 ADHD가 많아지냐? 저는 너무 아이를 쉬지 못하게 하고 조기 교육 너무 많이 한 거, 이것도 원인이 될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 쉬는 뇌가 발달할 저런 시간을 주지 않았기 때문에. 그리고 다른 애를 이해하고 공감하지 못해요. 그래서 잘 어울리지 못하게 되는 거예요. 자, 성인 ADHD도 마찬가지라고 생각을 해요. 저 쉬는 뇌가 엄청 약해진 이런 상태가 성인 ADHD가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듭니다. 자, 이 쉬는 뇌, 일하는 뇌 재미있으시잖아요, 그죠? 그래서 제가 요즘 블로그에다가 저거에 관련된 정보를 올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혹시라도 궁금하시면은 좀 더 자세한 어떤 내용을 제 블로그에 오셔서 그냥 강남을지병원 이재원 네이버에 치시면요, 제 블로그 그 글들이 나오게 될 거예요. 방문하셔서 한번 읽어보시면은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자, 인터넷, 스마트폰 쉴 새 없이 사람을 몰입하게 만듭니다. 외국 사람들이 와서 보고 깜짝 놀래요. 어떻게 일주일 동안 PC방에서 밥도 안 먹고 게임을 하다가 죽냐고, 그죠? 네. 자, 인터넷 스마트폰 중독은 몰입을 하면 할수록 쉬는 뇌가 엄청 위험해집니다. 엄청 위험해집니다. 그래서 이게 이제 제 처방입니다. 제 처방. 그럼 어떻게 해야 되느냐? 자, 인터넷 스마트폰 게임은 하루에 1시간 미만으로 줄여라. 근데 이게 주중에는 못하게 하고 주말에 왕창 허락하고 이거 좋지 않습니다. 차라리 매일매일 조금씩이 나아요. 주말에도 1시간 이내로. 자, 다니는 학원 수가 많다면 좀 줄여라. 쉬는 시간을 좀 주자. 그런 의미고요. 자, 쉬는 뇌를 살리려면은 충분한 휴식을 취하고 규칙적인 생활을 하고 또 명상이나 일기 쓰는 시간, 이렇게 좀 뭔가 뇌가 쉴 수 있고 또 내가 누구인지 생각을 할 수 있는 이런 시간을 많이 갖게 하자. 저래야지만 이제 쉬는 뇌가 좋아지거든요. 굉장히 복잡하고 어려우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도무지 어떻게 될지 모르겠다, 혼란스러우시면은 저를 찾아오세요. <laughs> 저와 상담하시면 같이 고민을 해드리겠습니다. 자, 두 번째 이야기입니다. 두 번째 이야기. 도파민이 고프다. 저건 무슨 이야기냐? 사람은 밥을 먹고 삽니다. 밥을 못 먹으면 안 되죠. 뇌는 도파민을 먹고 살고 있었던 거예요. 도파민을. 그래서 도파민을 꾸준히 공급을 받아야 사람이 뇌가 정상 활동을 할 수가 있게 되는 겁니다. 자, 그럼 이 도파민이 어떤 때 어떻게 분비가 되느냐? 엄청나게 많은 연구 결과들이 있어요. 이건 너무 복잡하고 제가 아주 쉽게 딱 두 가지만 말씀드리겠습니다. 딱 두 가지만.
자, 요 위에 이렇게 막 까만 게 막 있는 게 이게 도파민의 양이에요. 여기서 확 늘어나잖아요. 그죠? 네. 자, 첫 번째 경우, 도파민은 칭찬을 듣거나 본인이 기획했던 거를 성공했을 때, 그때 바로 뇌에서 공급이 됩니다. 그래서 뇌가 먹고 살 수 있게 돼요. 이게 한 가지고요. 또 한 가지는 칭찬이 예상되거나 성공이 예상될 때 미리 줍니다. 미리. 미리 뇌 안에서 분비가 돼요. 그래서 뇌가 먹고 살 수 있게 됩니다. 이것만 놓고 봐도 그렇잖아요. 우리 뇌가 살려면은 뭔가 본인이 원하는 대로 뭔가 이루어지고 뭔가가 돼야 되는 거예요. 칭찬을 듣던 간에 인정을 받던 간에. 자, 근데 이제 재미난 현상이 하나가 있는데요. 자, 칭찬이 예상되거나 성공이 예상됐는데 그거를 못 해줬다. 칭찬이나 성공을 거두지 못했어요. 그러면은 이 뇌는 치사하게 저 줬던 도파민을 다 뺏어가 버립니다. 굉장히 치사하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전에 공급된 것을 빼앗아간다. 자, 어떤 심리학자가 그렇게 이야기를 했어요. 사람은 좌절을 경험할 때 분노감이 생기고 폭력적이 된다고 그렇게 이야기를 했어요. 자, 좌절이라는 상황이 어떤 건가요? 자기가 뭔가를 기대했어요. 기대했는데 그게 이루어지지 않고 그 뜻이 꺾여지면은, 그죠? 좌절감을 느끼게 되고. 자, 어린아이들도 마찬가지입니다. 폭력적으로 변하는 아이들 상황이 있어요. 저런 어떤 좌절을 맛봤을 때. 그래서 아이랑 한 약속은 반드시 지켜주시는 게 좋습니다. 저렇게 도파민 뺏어가지 않게 도와주려면은. 그래서 이렇게 오래 할 수 없는 약속은 왜 요즘 은행 같은 것도 대출 다 단기로 이렇게 기간이 있잖아요. 예, 그렇게 해주세요. 그러니까 맨 처음에 스마트폰을 얼마 사용하게 한다. 이거는 영원한 게 아니라 일단 한 달만 보겠다. 이렇게, 기간을 정해놓고. 자.